요즘 미중 무역 전쟁, 단순히 관세 싸움이라고만 보기엔 조금 부족합니다. 표면적으로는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며 압박하는 모습이지만 그 뒤에는 중국의 전략 카드들이 숨어 있죠. 미국은 일본이나 유럽, 심지어 한국엔 관세를 올리면서도 유독 중국에는 예고했던 추가 관세를 미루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최대 수입국이라 관세를 올리면 그 부담이 결국 미국 소비자 물가와 제조 비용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미국을 상대로 강력한 협상 카드를 쥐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희토류입니다. 반도체, 전기차, 스마트폰 등 첨단 산업의 핵심 소재인데 이 시장의 80% 이상을 중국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내몽골 바오터우 광산을 중심으로 1980년대부터 대규모 개발에 나섰고 반대로 미국과 유럽은 환경오염과 비용 문제로 채굴을 포기했죠. 결국 중국이 독점적 지위를 갖게 된 겁니다. 즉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미국의 전략산업 공급망을 흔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미국이 관세를 외치다가도 한 발 물러서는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는 틱톡입니다. 단순한 숏폼 앱이 아닙니다. 미국 내 이용자만 억 7천만 명, 광고 수익은 100억 달러에 달하는 거대 플랫폼이죠. 특히 젊은 세대의 여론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1월 대선을 앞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함부로 퇴출시키기 어려운 존재입니다. 실제로 지난 9월 트럼프와 시진핑의 통화에서도 표면적으로는 에이펙 정상회의 논의였지만 실제 핵심은 틱톡 미국 사업 매각 문제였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이 과정에서 추가 관세 유예 같은 비공식 거래가 오갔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미중 무역 전쟁은 단순한 관세전이 아닙니다. 중국은 희토류라는 채찍과 틱톡이라는 당근을 동시에 활용하는 양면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는 산업 공급망을 겨냥하고 다른 하나는 미국의 정치와 여론을 흔드는 카드죠. 앞으로도 중국은 필요할 때마다 희토류 같은 전략 자원으로 압박하고 틱톡 같은 디지털 플랫폼으로 영향력을 확장하며 협상력을 유지할 겁니다. 이 싸움은 단순한 무역 갈등이 아니라 공급망과 자원, 플랫폼과 데이터를 둘러싼 전방위 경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누가 글로벌 시스템의 인프라를 쥐느냐, 미중 경쟁의 다음 라운드는 바로 그 지점에서 펼쳐질 겁니다.